자, 그럼 수업 시작할게. 자, 오늘은 이제 극좌표계에서의 길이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그래서 극좌표계에서의 그 길이를 하기 전에, 이제 이전에 너네가 이전에 그 직교좌표계에서 이제 함수의 그 그래프의 길이를 구한 적이 있잖아. 그래서 그것을 먼저 복습을 하고 넘어갈게. 자, 그 단원이 어디 있냐면 6.3에 이제 곡선의 길이와 회전 곡면의 넓이에서 정리 6.2, 22번에 이러한 내용이 있었어. 함수 y는 fx가 폐구간 AB에서 미분 가능하고, 그리고 그 도함수 f'이 폐구간에서 연속일 때, 그러면 그 구간에 대응하는 곡선 길이의 L은 다음과 같이 루트 1 플러스 fx의 제곱의 적분값과 같다라고 했잖아. 그럼 얘를 이제 직교좌표계로 넘겨볼 거야. 그럼 직교좌표계에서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차근차근 한번 찾아보자. 일단 주어진 곡선 C의 매개 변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x는 ft, y는 gt 이런 식으로 주어졌다고 하고, 그리고 각각의 함수가 미분 가능하고 도함수가 연속이라고 가정을 할게. 자, 그럼 그랬을 때 뭐 예를 요렇게 함수가 있잖아. 아, 이거 이제 함수가 있지? 자, 요 각각에 대해서 원래 x, y인데 얘를 매개 변수로 바꿔가지고 ft, yt로 gt로 바꾼 거잖아, 그치? 자, 그럼 원래는 우리가 얘를 했을 때 그럼 쉽게 쉽게 봐가지고 여기가 뭐 원래 xk, 여기가 xk 플러스 1이었을 때 요 두 점 사이의 직선의 거리를 우리가 자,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구했냐, 길이를. 요거를 그때 square 그 x 그 루트에 xk 플러스 1 마이너스 xk의 제곱 플러스 fxk 플러스 1 마이너스 fx K의 제곱을 루트 씌운 거 요렇게 했잖아, 그치? 자, 요것을 똑같이 요 극좌표계에서도 쓸 거야. 아니, 매개변수에서도 쓸 거야. 그러니까 매개변수에서 쓰면 얘가 어떻게 되냐. 그래서 요 자리들이 이제 ft, kt, k 플러스로 바뀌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러니까 요게 실질적으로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거를 y로 고칠게. 원래 요렇게 된 게 이제 여기서는 G, TK, G, TK 플러스 얘는 GTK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어서 계산이 될 거야. 이해했니? 자, 그럼 이제 요렇게 바뀌었을 때 계산을 한번 해볼게. 얘는 이제 이쪽으로 잠깐 옮겨놓고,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 파티션을 쪼개야겠지? 구간을. 이렇게 쪼개고, 요거 x0는 a로 두고 xn은 b로 두고, 아, 뭐래. 아, t에 대해서 해야지. T에 대해서. 그러니까 t0, t1, tk 마이너스, 아, tn 마이너스 1, tn. 얘는 0, 아, a, 얘는 b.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그래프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 요것을 이제 LK라고 할게. 그러니까 두 점 여기서를 이제 FTK, GTK랑 FTK 플러스 1, GTK 플러스 1, 요 두 점에서의 거리를 내가 LK라고 둘게. 자, 그러면 맞겠지? 어. 자, 요렇게 하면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식 그대로 써가지고 하면 이제 ftk 플러스 1 마이너스 ftk 의 제곱에 더하기 gtk 플러스 1 마이너스 gtk의 제곱에 루트가 이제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겠지? 자, 근데 지금 f가 미분 가능하고 연속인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배운 것 중에 함수가 폐구간에 대해서 연속이고 개구간에 대해서 미분 가능할 때 우리가 뭐 쓸 수 있는지 혹시 그에 관련된 정리가 하나 기억나는 거 있어? 맞아, 평균값 정리. 자, 그럼 평균값 정리를 써가지고, 자, 평균값 정리를 써서 우리가 ft 플러스 1, 아, tk 플러스 1 마이너스 ftk 는 f prime의 크사이 k의 tk 플러스 1 마이너스 tk라고 할게. 요 크사이라는 거는 tk와 tk 플러스 1 사이에 이 그 기호야. 그냥 기호야. 그냥 의미 두지 말고 그냥 기호야. 내가 t로 하기엔 좀 그래가지고. 그리고 똑같이 gtk 플러스 1 마이너스 gtk 예? 요것도 이제 g prime의 얘는 뭐로 할까? 일단 얘 기호, 그 기호 이름이 기억 안 나지만 여튼 요 기호에다가 요걸 할게. 얘는 자, 이렇게 둘 수가 있지, 그치? 자, 다시 말할게. 요 두 개는 그냥 기호, 요 두 개는 그냥 기호다. 그냥 기호. 자, 그럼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요 값을 이용해가지고 다시 LK에다가 넣으면, 그러면 우리가 얻는 값이 F'의 크사이 K의 제곱 더하기 G'의 이게 누군가? 여튼 요거의 제곱에 루트에 tk 플러스 1 마이너스 tk. 혹시 다들 이해했어, 요거? 그리고 얘를 기호로 델타 tk라고 할게. 자, 그러면 이제 얘를 이제 다 합쳐야 거잖아. 지금 LK라는 거는 구간 X, 구간 TK와 TK 플러스 1에 대한 길이니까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거는 T0부터 TN까지의 전체의 길이를 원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전체 길이 L은 LP라고 할게. 여기서 P는 이제 파티션에 대한 길이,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쪼갠 그 분할에 대한 길이인 거야.
앞에 에 대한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합치는 건데 어디서부터? K는 0부터 n-1까지 LK를 합치는 거고, 그럼 다시 여기가 sum에 K는 0부터 n-1까지 루트 F'의 크사이 K의 제곱 플러스 G'의 크사이 K의 k의 제곱에 루트를 씌우고 델타 TK. 자, 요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 분할에 많이 쪼개질수록 적분값이 가까워지는 거 다들 기억나지?
에 아니.
그럼 요걸 써서 어떻게 할 거냐? limit partition 크기가, 그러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가 0에 가까워질 때의 길이는 limit 자, 그럼 얘를 하면 자, 얘를 하게 되면 이제 요 자리가 그냥 t로 다 바뀌어. 왜냐면 어차피 구간이 작아지니까 그냥 t로 바꿔도 무관하고, 그 다음 얘는 적분으로 바뀔 때 dt로 바뀌는 거 알지? 그 다음 요 sum 부분이, 그 limit sum이 integral로 바뀌고, 그렇게 해가지고 얘는 integral a에서 b까지 루트 f'의 t의 제곱 플러스 g'의 t의 제곱 빼 루트의 dt. 요게 두 점 사이에, 아, 뭐래, 그 곡선의 길이야. 극좌표계에서, 아, 매개 변수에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매개 변수에서의 길이를 알았으니까 그럼 이제 극좌표로 바로 만드는 건 쉽겠지? 자, 그래서 극좌표계에서의 길이는 정리 7.3.1에 적혀있는데, 평면 위의 곡선이 극방식 R은 F 세타를 만족할 때 세타가 알파에서 베타까지의 구간이 있을 때 그 길이는 다음과 같이 나타난다. 인데, 자, 얘가 왜 나오는가? 얘가 어떻게 나오냐면, 앞에서 우리가 x는 원래 ft 그리고 y는 gt로 줬잖아, 그치? 자, 근데 극좌표계에서 x는 r 코사인 세타, y는 r 사인 세타고, 다시 r은 우리가 여기서 함수가 f 세타로 주어졌으니까 그럼 f 세타 코사인 세타로 주어지고, 여기서는 f 세타 사인 세타로 주어져. 자, 그러면 앞에서 매개변수 방정식, 매개변수에서의 매개변, 아, 뭐고? 너 뭐래 하니?
매개변수 방정식으로부터 만들어진 함수의 길이는 길이 공식을 이용해서 그러면 길이 L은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square root에 원래 요거잖아. 근데 f prime t가 뭐냐? 지금 얘를 지금 하는 거랑 같잖아. 그러면 f prime 세타의 코사인 세타 더하기 f 세타의 사인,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그리고 똑같이 얘도 f 세타 사인 세타의 prime을 하면 그러면 f prime 세타의 사인 세타 더하기 f 세타의 코사인 세타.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제곱시켜서 더해야겠지? 그러면 f prime 세타 코사인 세타의 제곱 더하기 f 세타의 제곱 사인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2f prime 세타 f 세타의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더하기 f prime 세타의 제곱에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f 세타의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2f 세타 f prime 세타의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여기 나오잖아, 그치? 그러면 잘 보면 얘랑 얘랑 날아가고 그럼 남은 건 뭐다? 세타의 제곱 더하기 f 세타의 제곱만 남는 거야. 그렇기에 얘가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루트에 f prime 세타의 제곱 더하기 f 세타의 제곱만 남는 거야.
그래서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온 거야. Got it? 이해했지? 자, 그럼 넘어갈게. 자, 그럼 다음은 이제 미분기호를 이용해가지고 곡선의 길이를 나타내는 건데, 얘는 그냥 단순하게 약간 약분한 식으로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잘 보면 우리가 여기 위에서 이제 매개변수로 주어진 곡선 x를 xt로 두고 y는 yt로 뒀을 때, 그럼 거기서의 길이의 공식은 뭐 x't 더하기 y 아니 x't의 제곱 플러스 y't의 제곱에 루트를 씌워가지고 적분을 하는 거 있잖아. 원래 앞에 식에 대입하면. 그래서 그걸 이제 미분 공식 그 dx 아 dt분의 dx로 바꾸고 dt분의 dy로 바꿔서 이제 하면 다음과 같은 공식이 나오겠지? 근데 여기서 이제 dt를 안으로 넣으면 dt 제곱이 되잖아. 그럼 dt 제곱하고 dt 제곱하고 이제 서로 소거가 되고, 그럼 남은 건 루트 dx 제곱 플러스 dy 제곱인데, 이제 그럼 지금 여기가 dx고 여기가 dy니까 여기가 루트 dx 제곱에 더하기 dy 제곱에 루트겠지? 얘를 ds라고 둘게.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L은 integral ds라는 값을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럼 예제를 통해서 한번 보일게. 자, 극방정식 R은 1- 코사인 세타에 대해서 닫힌 곡선의 길이를 구해보래. <clears throat> 닫힌 곡선, 그치. 그러면 지금 세타가 0에서 2파이까지니까 L은 integral 0부터 2파이까지 루트 제곱 플러스 f prime 세타의 제곱의 d 세타니까 지금 얘가 지금 f 세타잖아, 그치? 그러면 f prime 세타는 뭐가 되냐? 사인 세타가 되잖아. 그래서 integral 0부터 2파이까지 1-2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
그러면 integral 0부터 2파이까지 루트 2에 루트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근데 얘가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고 코사인 제곱의 2분의 세타가 2분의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이잖아, 그치? 그래서 요걸 쓸 거야. 그럼 얘를 쓰면 integral 0부터 2파이까지 내가 뭐 잘못했나? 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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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에 루트 사인 제곱의 2분의 세타, d세타. 그럼 얘를 이제 적분을 하면 integral 이렇게 나와, 결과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반지름이 R인 원주의 길이를 구해볼 거야. 다들 알다시피 반지름이 R인 원주의 길이는 2파이 R이잖아, 그치? 자, 근데 얘를 뭐로 쓸 거냐면 요 미분기호를 이용해서 곡선의 길이를 한번 나타내 볼 거야. 자, 그러면 원래 늘 그랬듯이 극좌표계에서 x는 r 코사인 세타, y는 r 사인 세타. 그럼 얘를 dt분의 dx로 바꾸면, 아니, d세타분의 dx로 바꾸면 마이너스 r 사인 세타고, 그리고 d세타분의 dy로 바꾸면 r 코사인 세타가 되고, 자, 그러면 Dx는 마이너스 r sin 세타의 d세타, dy는 r 코사인 세타의 d세타. 그럼 우리가 원하는 dx 제곱 더하기 dy 제곱은 r 제곱 d 세타의 제곱이 되겠지? 아니야. R, 라라, 빠빠빠. 그치? 그래서 루트를 씌우면 ds, 우리가 원하는 ds는 dx의 제곱 더하기 dy의 제곱은 rt 세타가 된다. 따라서 그 원주의 길이 L은 0부터 2파이까지 ds, 즉 0부터 2파이까지 rt 세타는 r 2파이는 즉 2파이 r 이렇게 나오는 거야. 혹시 다들 이해했어? 혹시 이해 안 가는 거 있으면 지금 한번 질문해볼까? 30분까지 질문 받을게. 얘들아, 진짜 질문 없어? 그럼 질문 없으면 오늘도 퀴즈를 하나 볼게.
자, 퀴즈를 하나 볼 거야. 오늘은 한 문제만 냈고, 냈었고, 아, 냈고. 자, 요거 시간 넉넉하게 줄게. 50분까지 풀면 돼. 50분까지 나한테 갠톡으로 보내면 돼, 얘들아.
나한테.
그리고 먼저 다 풀었으면 나한테 보내고 끄고 나가면 돼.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보내고 확인받고 끄고 나가면 돼, 그냥. 알았지? 그럼 지금부터 시작.